돈은 물과 같습니다. 적당할 때는 생명을 살리지만 넘치면 모든 것을 휩쓸어 버리죠. 다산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이 많아도 절대 이를 알리지 마라. 이 짧은 한마디에는 인간의 본성을 꿰뚫는 깊은 통찰이 담겨 있습니다. 가난할 때는 주변이 조용하지만 부자가 되는 순간 세상이 달라집니다. 사람들의 태도, 말투, 심지어 나를 바라보는 눈빛까지 바뀌죠. 부는 사람을 드러내기보다 오히려 가려버립니다. 다산은 돈을 숨기라 한 것이 아니라 돈이 드러날 때 함께 변하는 사람의 마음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권력과 부가 얽힌 세상 속에서도 오직 지혜와 겸손으로 자신을 지켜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산의 이 가르침을 통해 부를 지키는 진짜 힘은 절제와 침묵에 있다는 사실을 함께 되새겨보려 합니다. 정약용의 말, 돈이 많아도 절대 이를 알리지 마라. 이 문장은 단순한 겸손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인간의 본성과 사회의 냉정한 이치가 숨어 있습니다. 다산이 살던 조선시대에도 부와 권력은 모든 갈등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부를 드러내는 사람은 반드시 시기와 질투, 그리고 권력의 견제를 받았죠. 그는 이를 누구보다 뼈저리게 경험했습니다. 젊은 시절 정조의 총애를 받으며 명성을 얻었지만 그 명성이 너무 커져 결국 정치적 질투와 모함으로 귀양길에 오르게 되었죠. 그는 그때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내가 가진 것을 보고 나를 판단하지만 그 판단은 결코 진실한 나를 향하지 않는다. 이 깨달음은 지금의 우리에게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돈이 많다고 말하는 순간 사람들의 눈빛은 존경에서 계산으로 바뀝니다. 그들은 나를 친구로 보기보다 이익이 될 사람인지를 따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다산이 경계한 부의 함정이었습니다. 다산은 인간의 본성을 누구보다 깊이 이해했습니다. 그는 목민심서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재물은 사람을 유혹하고 욕망은 그 재물을 더 탐하게 한다. 즉, 돈을 드러내는 순간 사람의 마음속에 있던 욕심의 불이 타오르기 시작한다는 의미죠. 그리고 그 불은 타인을 향하기도 하고 결국 자신을 태우기도 합니다. 오늘날에도 이 말은 놀라울 정도로 현실적입니다. 복권에 당첨된 사람들 중 상당수가 몇 년 안에 파산하거나 가족 관계가 무너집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돈이 생긴 것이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이 드러난 순간부터 주변의 태도가 변하기 때문입니다. 친구가 돈을 빌리려 하고 가족은 나의 책임을 당연히 여기며 나 자신도 점점 그들의 기대에 끌려다니게 되죠. 정약용은 이를 인간관계의 균열로 보았습니다. 그는 사람 사이의 신의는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재물로 인해 시험받는다고 했습니다. 즉, 돈이 많아지면 사람의 진심이 드러나고 그 진심이 무너질 때 관계는 쉽게 금이 간다는 뜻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부를 숨기는 대신 보여주기 위한 삶에 더 익숙해졌습니다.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명품, 자동차, 여행지의 사진은 행복의 증거가 아니라 비교와 불안의 신호가 되어버렸죠. 남보다 더 있어야 안심하고 더 비싸야 인정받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점점 가진 것으로 평가받는 인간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산은 이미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자는 재물을 자랑하지 말고 가난한 자는 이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그는 돈의 많고 적음이 인격의 높고 낮음을 결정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진정한 부는 겸손 속의 평온, 즉 돈이 있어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상태라고 했죠. 다산이 유배지 강진에서 십팔 년을 보낼 때 그는 한평생 모은 책 몇 권과 낡은 붓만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의 제자들이 스승님, 왜 이렇게 검소하게 사십니까? 묻자 다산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많은 것을 가진 자는 세상에 걱정이 많고 아무것도 없는 자는 오직 내일의 해만 기다린다. 그 말 속에는 부에 대한 그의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돈은 사람의 삶을 윤택하게 하지만 동시에 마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가진 만큼 불안이 따라붙고 잃을 것을 걱정하는 마음이 평온을 앗아가죠. 그래서 다산은 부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즉, 돈을 숨기라는 말은 타인에게 말하지 말라는 뜻만이 아니라 그 돈에 스스로 흔들리지 말라는 내면의 다짐이기도 합니다. 돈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다산이 말한 진짜 지혜입니다. 오늘의 사회는 다산이 살던 시대보다 훨씬 복잡하고 빠릅니다. 하지만 인간의 본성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자랑할수록 비교가 생기고 비교가 생기면 시기와 질투가 따릅니다. 결국 그 끝에는 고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산의 조언은 그래서 지금도 유효합니다. 돈이 많을수록 마음은 더 낮추고 가진 것이 많을수록 말은 더 아껴야 합니다. 왜냐하면 진짜 부자는 남이 모르게 자신 안에서 평화를 누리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이 말은 단순히 돈을 숨기라는 가르침이 아닙니다. 그는 돈을 드러내는 순간 인간관계의 진실이 왜곡된다는 사실을 꿰뚫어 보았죠. 그의 철학은 이백 년이 지난 오늘날에도 그대로 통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부와 겸손의 균형을 잃는 순간 삶이 흔들리는 경우를 쉽게 볼 수 있습니다. 한 회사의 중간 관리자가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성실하고 겸손하다는 평가를 받던 사람이었죠. 그러던 어느 날 그는 코인 투자로 큰 돈을 벌었습니다. 처음엔 가족과 몇몇 친구에게만 이야기했지만 소문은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동료들은 그를 부러워했고 일부는 요즘 잘 나가더라라며 부쩍 다정한 척 다가왔죠. 하지만 몇 달 후 시장이 흔들리자 그를 향한 시선은 곧 투기꾼으로 바뀌었습니다. 돈이 있을 때는 축하받던 그가 돈을 잃자 아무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좋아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돈의 향기를 좋아했던 것이란 걸요. 다산이 말한 돈이 많아도 알리지 마라는 바로 이런 인간 심리를 경계하는 말입니다. 돈이 많다고 드러내는 순간 사람들은 당신의 인간성이 아닌 이익 가능성을 계산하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관계는 진심이 아닌 거래가 되죠. 그래서 다산은 부유함보다 신뢰의 평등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목민심서에서 이런 구절을 남겼습니다. 벼슬아치가 부유하면 백성이 원망하고 가난하면 백성이 측은히 여긴다. 이 말은 단지 관리의 도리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부를 드러내면 반드시 시기와 불화가 따른다는 인간의 본질을 짚은 말입니다. 오늘날에도 이 원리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직장에서도, 친구 사이에서도, 심지어 가족 안에서도 경제적 우위는 관계의 균형을 흔듭니다. 한 예로 형제가 부모님 재산 상속 문제로 다투는 일은 흔합니다. 부모가 생전에 누구에게 얼마를 줄 것이다 라고 공개해버리면 그 순간부터 형제의 관계는 금이 가죠. 다산의 말대로 재물은 드러나는 순간부터 사람의 마음을 시험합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봅시다. 요즘 에스엔에스를 보면 자신의 성공을 과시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비싼 시계, 외제차, 명품 가방, 고급 레스토랑 사진. 그들은 이를 성취의 증거라 말하지만 다산의 눈으로 보면 그것은 마음이 불안한 사람의 표시입니다. 진짜 부자는 자신을 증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의 여유는 조용히 흐르고 그 침묵이 오히려 신뢰를 만듭니다. 실제로 한 중소기업 대표가 있었습니다. 그는 회사를 운영하며 꽤 많은 재산을 모았지만 겉으로는 평범한 옷을 입고 직원들과 함께 식당에서 점심을 먹었습니다. 누군가 대표님, 왜 그렇게 검소하게 사세요? 라고 묻자 그는 웃으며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가 가진 걸 자랑하는 순간 사람들은 나를 보는 게 아니라 그 돈이 나에게 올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더군요. 이 말은 마치 다산이 지금 시대에 와서 한 말처럼 들립니다. 부를 감춘다는 것은 단지 돈을 숨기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지키는 행위입니다. 사람은 자신의 부를 드러내는 순간부터 그 부에 얽매여 살게 됩니다. 저 사람은 나를 돈 있는 사람으로 보겠지. 내가 밥을 사지 않으면 실망하겠지. 혹시 돈이 줄어든 걸 알면 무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마음을 점점 무겁게 만듭니다. 다산은 이를 마음의 노예 상태라 표현했습니다. 그는 진정한 자유는 돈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 돈에 의존하지 않는 마음의 독립성이라고 강조했죠. 돈을 가졌지만 자유롭지 못한 사람보다 적게 가져도 마음이 평온한 사람이 진짜 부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다산이 말한 조언의 본질은 이렇습니다. 돈을 숨기라는 말은 타인을 속이라는 뜻이 아니라 돈으로 나를 평가받지 않도록 스스로를 보호하라는 말입니다. 우리가 부를 드러내지 않는 이유는 타인을 피하기 위함이 아니라 진짜 나를 지키기 위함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이 가르침은 더욱 중요합니다. 끊임없이 비교하는 세상 속에서 자신의 부를 숨기고 겸손하게 사는 것은 오히려 큰 용기입니다. 눈에 보이는 화려함보다 마음속 평온을 선택하는 사람, 그가 바로 다산이 말한 진정한 지혜인입니다. 돈이 많아도 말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두려워서가 아니라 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당신의 품격은 더 빛나게 될 것입니다. 다산 정약용의 이 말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은 진정한 부는 마음의 평온이라는 점입니다. 돈이 많다고 해서 행복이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부를 지키려는 불안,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피로, 관계의 미묘한 균열이 사람을 더 외롭게 만들기도 하죠. 다산은 돈이 많아도 이를 알리지 마라고 말하며 삶의 균형을 잃지 않기 위한 내면의 절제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검소하게 살며 재물이 많으면 그것을 잃을까 걱정하고 적으면 늘 부족하다고 불평한다. 그러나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있는 것으로 족함을 알고 마음의 빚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곧 비움의 미학을 뜻합니다. 사람은 채우는 것보다 비울 때 성장합니다. 돈, 명예, 욕심이 가득 찬 사람의 마음에는 새로운 지혜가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반면 겸손한 마음으로 자신을 낮추는 사람은 조용히 세상의 이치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눈에 보이는 부를 쫓느라 정작 마음의 평화를 잃고 살아갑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옷을 원하지만 그 끝에는 만족이 아니라 공허가 기다립니다. 다산은 그 공허의 본질을 일찍이 꿰뚫었습니다. 그는 가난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부끄러운 것은 가난이 아니라 가난을 핑계로 나태해지는 마음이라고 했죠. 즉, 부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자세가 사람의 품격을 결정한다는 뜻입니다. 결국 다산이 남긴 이 말은 단순한 재물의 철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관계, 삶의 태도, 그리고 자존의 문제입니다. 돈을 감추는 것은 불안한 세상 속에서 자신의 평온을 지키기 위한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돈이 있으면 아껴 쓰고 없으면 욕심내지 말며 가진 것으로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가 바로 다산이 말한 참된 부자입니다. 다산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입니다. 부를 감추는 자는 지혜롭고 마음을 지키는 자는 부유하다. 그의 가르침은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습니다. 보여지는 부보다 지켜지는 마음, 그 속에 진정한 행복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산 정약용의 한마디, 돈이 많아도 절대 이를 알리지 마라를 통해 삶의 본질을 다시 바라보았습니다. 부를 감춘다는 것은 단지 돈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그 돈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의 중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세상은 여전히 비교와 경쟁으로 가득하지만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으며 평온을 지키는 사람이 결국 가장 부유한 사람입니다. 다산이 유배지에서 보여준 검소함과 평정심처럼 우리도 삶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부보다 내면의 평화를 선택하는 용기, 그것이 다산이 남긴 진짜 삶의 지혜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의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